안녕하세요. 메멘토모리입니다. 오늘은 어, 좀 열받는 얘기가 열받는 얘기긴 한데 이재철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 지금 솔직히 저는 이게 되게 열받는 상황인데 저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열이 받는 것 같아요. 특별히 이재철 목사가 어느 세미나에서 이중직에 대한 자신의 소견을 얘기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화가 난 이유는 우리가 알던 이재철 목사님은 그렇게 꼴대가 아니었거든. 근데 굉장히 꼰대스러운 말로 어, 이분법적인 사고로 마치 어, 이중직을 실행하고 있는 사람들이 먹고 사는 것에 더 치중하고 먹고 사는 것에 더 힘써서 오히려 목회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는 듯이 악영향, 악영향을 끼치고 있는 듯이 말을 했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지금 솔직히 모든 그 세미나에 참석한 사람들 외에 이것들이 기사가 나와가지고 굉장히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뭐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개인적인 얘기를, 의견을 얘기를 하더라도 그 얘기가 분명히 어, 근거가 명확해야 되거든요. 그냥 자기 주관적인 얘기로 꼰대같이 할아버지같이 에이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렇게 살면 나빠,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 자리에서 굉장히 스피커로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가가지고 얘기를 하신 분이 그렇게 근거 없는 자료를 빗대서 자기의 생각으로 이중직을 하고 있는 목사님들을 비하한 건 저는 사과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그 기사를 읽어본 거에 대해서 제가 조목조목 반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짚고 넘어가야 될 게, 그래 뭐 그 전에 이건 내 개인적인 질문이기도 한데 왜 자꾸 나타나요? 이재철 씨? 뭐 이재철 할아버지라고 해야 되나? 아니 이재철 씨라고 할게요. 왜냐면 이제는 목사님은 아니시잖아요. 그쵸? 이재철 씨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왜 자꾸 왜 자꾸 나오는 거예요? 아니 잊어달라면서요. 잊어달라고 어? 설교까지 해놓고 한국교회가 자기를 잊어달라고 해놓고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왜? 잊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물어보고 싶었어요. 혹시라도 아시는 분은 답을 주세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아, 백주년 기념교회 성도들한테만 잊어달라고 한 거다. 그런 개소리 하지 말고 진짜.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 그분이 가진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데 솔직히 그거 하나만 두고 얘기를 했겠어요? 그러면 지금 나오는 것들은 백주년 기념교회 사람들은 하나도 안 보고 뭐 기억을 안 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저 직접 듣고 싶어. 왜 자꾸 나오는지 잊어달라고 했으면서 이재철 씨 본인에게 듣고 싶습니다. 지금 이거는 그냥 듣고 싶은 제 질문이에요. 자, 그럼 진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이재철 목사님께서 추신수 야구선수를 빗대서 목사의 프로의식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추신수가 햄버거만 먹고 마이너리그에서 버텼다. 근데 마이너리그에서 뭐 추신수가 알바를 했다면 과연 지금처럼 프로리그에서 텍사스에서 주전 선수로서 그 성공할 수 있었겠느냐? 어? 그러니까 궁핍하고 힘들더라도 자신이 하고 싶은 것에 목숨을 걸고 한 가지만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자, 이게 얼마나 웃긴 얘기인지 한번 내가 얘기를 해볼게요. 추신수가 텍사스의 일 군의 칠 년 계약에 미국 달러로 일억 달러를 받고 선수로 뛰었습니다. 여러분, 일억 달러예요. 일억 달러. 일억 달러. 약 우리나라 돈으로 그러면 십사억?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십사억인가? 백사십억인가? 하여튼 억 단위로 받는단 말이야. 그리고 마이너리그가 굉장히 뭐 쩌리들만 있어가지고 막 거기서 막 자기 혼자 연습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 군이라는 건요, 일 군을 발군하기 위한 어떤 그런 교양소, 양소, 양습소 같은 겁니다. 거기서 그 이 군 애들에게 쏟아붓는 돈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교육시키고 일 군에 가기 위해서 보석 같은 그런 일 군 선수를 찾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하고 준비하고 돈을 쏟고 그 사람들에게 투자를 하는 데가 바로 메이저리그의 이 군 마이너리그예요. 마이너리그가 그렇게 뭐 찐짜들만 모인 그래 무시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럼 버티면 야구를 해서 일억 달러를 번다. 그럼 한번 물어볼게요. 목사가, 어? 전도사가 열심히 해서 목사 안수를 받으면 프로가 되잖아요. 추신수가 프로로 간 것처럼. 그럼 억 단위 계약을 할 수 있습니까? 그럼 프로리그는 대부분 억 단위 이상의 계약을 해요. 여기 어디야? 한국도 못 받아도 사천만 원은 받아요, 연봉. 받을 수 있냐고. 어? 그런 계약을 우리가 구단하고 일 대일 하는 것처럼, 어? 일 대일 하는 것처럼 우리 그 교육자들이 일 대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 실력과 내 스탯이 좋으면 뭐 억대 연봉을 받는 그런 목회자 자리로 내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 걸 줄 수가 있어요? 아니잖아요. 엄연히 메이저리그란 곳과 우리가 있는 목회자의 세계는 스포츠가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는 스포츠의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비교할 걸 비교하셔야죠. 프로의식? 예, 그건 좋아요. 그거는 그렇다 칩시다. 근데 우리는요, 애초에 종교개혁 이후로 독일에 가보면 알지만 우리는 공무원입니다. 공무적 성격이 강한 직종이 바로 우리 목사 직종이에요. 근데 거기에다 대고 야구를 집어넣으면 안 되죠. 그리고 뭐 햄버거를 많이 먹었다, 햄버거로 연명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던데, 진짜 워린 버핏 아침마다 맥모닝 먹고 출근하는 걸 아세요? 햄버거가 나쁜 음식, 뭐 저급한 음식, 뭐 밑에 사람들이 먹고 버티는 음식, 서민 음식 이렇게 생각하시나 본데, 그럼 미국에서 햄버거는요, 주식 같은 거예요. 밥 같은 겁니다. 누구나 먹고 누구나 끼니를 때우고 적은 돈으로 고열량, 고단백질, 그리고 야채도 먹고 콜라도 먹고 하는 그런 서민들이 다니는 장소지, 거기서 햄버거만 먹고 살았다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그지같이 산 게 아니에요. 아니, 미국에 가보셨으면서 왜 그래? 왜 그거를 그렇게 얘기하셔? 미국에 많이 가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 아실 건데. 햄버거 먹는다는 게 아마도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추신수가 햄버거 먹고 버텼다는 건 햄버거 외에 다른 것도 먹고 싶었는데 그만한 돈이 안 됐겠다 싶은 얘기겠죠. 예를 들어 한인 식당 같은 경우에는 다른 데보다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그래 사천만 원, 육천만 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연봉 가지고 그래 한인 식당에서 매일 갈 수는 없었겠지. 그래서 햄버거로 우선 버티면서 열심히 생활을 했다라는 건데, 질린다, 물린다 이런 뜻이었을 거야. 근데 햄버거 먹고 버티지 않았냐? 아니, 무슨 햄버거가 우리나라의 라면처럼 보-, 그렇게 먹고 버티는 음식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게 내가 제일 어이가 없었던 건데, 경제적 자립이다. 목세, 목회자는 맞춰 사는 것이다. 그럼 제가 한번 목사님한테 묻고 싶어요. 예? 목사님한테는 얘기 안 할게. 목사님 자녀가, 어? 목사님 자녀가 월 백만 원 받고 목사로 일하라고 그러면 목사님 거기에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예? 목사님 자녀가 백만 원 갖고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목회자로. 그럼 목사님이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도와줄 거잖아요. 이거는 진짜 경제적 자립이다. 맞춰 사는 것이다. 이건 아, 이거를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맞춰 살 수 있는 금액이 있는 거예요. 오만, 오십만 원, 백만 원 갖고 어떻게 맞춰 살아요, 한국에서.
말이 되는 소리를 하셔야죠. 목사님 때는 가능했겠지. 목사님이 목회할 때 젊을 때에는 백만 원, 오십만 원 갖고 살 수 있었겠지. 지금 나가봐요. 라면 한 끼를 백만 원 가지고 한 달 살기도 힘들어요. 그걸 말이라고 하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살라라는 구절을 하려면, 어? 자기가 일을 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응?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메꿔주는 그런 본문들은 어떻게 우리가 설교하냐? 그럼 성도들이 은혜를 못 받는다 라고 얘기를 하시던데, 참, 성경에 이런 말도 있어요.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고. 그 본문은 어떻게 하실 거, 해석하실 건데요? 예? 그 본문은 어떻게 해석하실 건데요? 목사님이 얘기하는 그런 생각은요, 성경 내에서 굉장히 반박을 받을 만한 구절들이 산재해 있어요. 그래서 그걸 그렇게 해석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뻔히 아시잖아요. 마태복음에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그 본문이 그 본문 안에서 어떻게 해석되어져야 되는지를 뻔히 아시면서 그런 식으로 성경을 이끌고 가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건 내가 좀 알아. 바울이 궁핍하고 부할 때가 다 있었던 것처럼 궁핍할 땐 궁핍한 대로, 또 부하면 부한 대로 이렇게 살면 된다 라고 얘기하시던데, 여러분, 미국 학자들 중에 몇몇 학자들은 바울은 군수용, 군용 천막을 납품하던 대형 회사 사장 씨이오였고 그것이 자손 대대로 내려오는 패밀리 비즈니스 가족 사업이었다라고 생각하는 학자들이, 주장한 학자들이 꽤 있어요. 막, 그 계산을 해보면 약 백십억에서 우리나라 돈으로 십억에서 백억 정도를 벌었던 대기업 사장님입니다. 그럼 이거는, 이거는 떠나서, 그럼 바울이 삼십 세 때 이후로 예수를 믿은 뒤에 그러면 삼십 년 내내 죽을 때까지 선교만 했느냐? 아니에요. 선교를 했던 날짜를 다 합쳐봤자 아시잖아요. 십 년이 채 안 돼요. 그럼 나머지는 뭘 했겠어요? 나머지는 뭐, 나머지도 선교했어요? 나머지는 먹고 사는 일에 천막 만드는 회사에 운영을 했겠죠. 아니면 자기의 삶을 살았던지. 그리고 바울이 부에 처할 줄도 알았기 때문에 부에 처하면 부해라. 그래서 목사님은 평생토록 부에 처해가지고 목회의 어? 절반 이상을 부한 곳에서 살았습니까? 우리는 그러면 나머지 모든 인생을 부하지 않고 먹고 사는 것도 힘들게 살아야 됩니까?
그렇게 바울이 그 본문을 그렇게 쓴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왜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중직에 있는 목회자들의 가슴을 후벼 파시냐는 거예요. 이거 목회자는 수습기간이 없다. 목회자는 프로다. 자기는 수습기간이 없어야 되는 직종을 의사, 대통령, 목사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이것도 오류가 많아. 자, 대통령은 수습기간 자체가 필요가 없죠. 왜? 대통령은 선출직이에요. 투표로서 국민이 뽑은 거라고요. 바보 같은 사람이라도 국민이 원하면 수습기간 없어도 뽑히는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가장 큰 힘은 인사권에 있어요. 각계 부처의 장관들과 부처 요직들을 자기가 뽑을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바보 같아도요, 밑에 있는 사람들을 잘 뽑으면 나라는 돌아갑니다. 나라는 돌아가요. 그리고 대부분의 나라들에서 대통령은 바지 사장이잖아요. 외교만 담당할 뿐이지 내치는 국무총리가 하는 게 요즘 모든 거의 대부분 나라들의 모습입니다. 수습기간이 없어야 된다? 의사는, 물론 의사는 수습기간이 없어야 되죠. 물론 의사에게 수습기간이라는 게 과연 있는 게 의문이긴 하지만 전문의가 되고 나서는 물론 수습기간이라는 것 자체는 없죠. 그러나 의사는 돈을 많이 벌죠. 의사는 대우를 해주죠. 목사는 대우를 해주냐고요. 목사를 대우를 해줘요? 목사 돈을 많이 줘요? 아니잖아요. 그리고 프로라고 계속 얘기를 하시는데, 자, 프로가 뭐예요? 프로 정신입니까? 내가 백만 원 받고 이백만 원 받고 오십만 원 받아도 내가 교회에 일억 받는 것처럼 일하는 게 프로 정신이에요? 아니에요. 프로는 돈입니다. 돈이에요. 에프에이 될 때마다 야구 선수들이 구단과 고욕을 치르는 게 뭐예요? 류현진도 그랬잖아요. 엄청나게 사천만 달러인가 칠천만 달러인가 받고, 어? 토론토에 거의 갔잖아요. 토론토 블루제이스 갔지 않습니까? 올려서 갔어요. 올려서. 왜 그렇게 했어요? 프로는 돈이기 때문에 그래요. 돈을 많이 받으면 그 많이 받은 것만큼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준 구단에게 자신의 모든 능력을 쏟아붓는 겁니다. 더 잘했으면 그 다음에는 또 높은 가치를 불러들여서 높은 가치로서 돈을 더 올려서 계약을 하는 게 프로의 세계예요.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능력이 떨어졌다, 스탯이 떨어졌다, 통계치가 떨어졌다, 그러면 돈을 못 받는 겁니다. 그럼 아무도 계약을 해주지 않아요. 그러면 당연히 웨이버 공시로서 그냥 구단을 나가는 거예요. 이게 프로의 세계입니다. 프로 정신이라고요? 프로? 프로는요, 돈이 우선 된 다음에 프로 정신을 요구하는 게 프로예요. 자, 그럼 한국교회에 프로 정신을 가지고 돈을 먼저 우리들한테 내밀고 나서 계약을 하나요?
목회자 초, 초빙 공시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사례비는 추후 공시, 사례비는 추후 상담 후 예정. 이거 아닙니까? 안 알려주잖아요. 우리가 언제 한번 뭐 돈 받는 거 가지고 교회랑 쇼부를 친 적이 있어요? 주는 대로 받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좀만 더 주는 곳, 좀만 더 안정적으로 가려는 곳, 아니면 그런 모습들이 너무 싫어서 재정은 내가 스스로 담당하고 교회를 내가 이끌어 가겠다. 비록 그게 너무 힘들고 어려워도 교회에 짐을 지우지 않는 교회의 새로운 모습으로 이끌어 가겠다 하고 이중직에 뛰어든 목사님들이 엄청 많은데 그분들은 왜 욕하시냐고. 나는 솔직히 교회에다가 월마다 돈 받아 먹으면서 효과도 못 내고 아무것도 못 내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부끄러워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프, 프로를 얘기하셨으니까 프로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깨끗함입니다. 깨끗함. 공시, 공시. 뭐냐? 내가 얼마 받고 이 팀에서 일한다를 모든 공식적으로 알려야 돼요. 나 백억 받고 엔씨 다이노스에서 뛴다. 나 십억 받고 두산에서 뛴다. 이게 공식적으로 발표가 돼야 됩니다. 목사님은 그럼 이제까지 공시를 하셨나요? 만약 공시를 안 하셨나요? 사람들한테 안 알렸나요? 뉴스에 안 알렸나요? 그럼 목사님 프로 정신이 부족한 거예요. 봐요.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당연히 목사님도 안 좋은 사람으로 비치죠. 왜냐? 이거는 매칭 자체가, 비교 자체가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제가 솔직히 영상까지는 안 찍으려고 그랬어요. 근데 화가 안 멈추더라고. 왜 화가 안 멈추냐? 내가 이재철 목사가 그 말을 해서 미워서 내가 화가 멈추는, 화가 안, 안 멈추고 막 화가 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화가 나는 이유는 단 하나야. 그래도 그나마 우리들의 세계에서 존경할 수밖에 없는 목회자, 정말 존경할 사람이 없는데 그나마 존경할 수 있는 목회자가 몇 없는데 그 몇 없는 목회자들이 어? 나이가 들면서 늙은이 꼰대 똑같은 사람, 우리가 싫어하는 그런 목회자들과 별반 다를 게 없는 사람으로 똑같이 변질된다라는 게 너무 화가 나서 그래요. 흔히 그러잖아. 나이 들면 똑같다고. 나이 들면 다 노인 되면 똑같다고. 나는 그걸 안 믿고 싶거든. 영성이 뚜렷한 목회자는 늙어도 그럴, 늙어도 총명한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내가 믿고 싶은 이 이론이 다 틀렸다라는 게 증명되는 게 너무 싫어. 특히 이재철 씨도 그렇잖아. 나는 나는 이재철 씨가 나이가 들어서 노인이 돼서 자기가 생각하는, 자기가 추구하는, 자기가 쫓는 이상과 추구하는 그 이상과 자기의 신념이 성경화 되어버린 모습을 보고 저 너무 화가 났어요. 근데 거기다가 늙어서 꼰대까지 돼버렸어. 그래서 이분법적으로 사람을 봐. 자기처럼 살았으면 프로. 어, 너는 먹고 사는 문제에 집착하네? 그럼 이 말이 너무 화가 났어. 그러면 그냥 먹고 사는 문제로 살아. 왜 목사를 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 전형적인 나이든 아저씨들의 모습이죠. 노인들의 모습. 영성은 없고 자기가 추구하는 이념에 사로잡혀서 고집만 늘어나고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말만 하면서 고독하게 죽어가는 그 모습을 보면 노인들이 대부분 그렇게 죽잖아요. 솔직히 나는 이러면 통합 측에서 김삼환과 이재철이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어. 그냥 똑같아. 다를 게 없는 거야. 이거는 그냥 제가 생각하는 이야기들을 주구장창 그냥 얘기를 했습니다. 나중에 요약해서 좀 더 정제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분이 안 좋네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